반갑습니다. 백호군입니다. 이번에는 지옥2단계 발락 클리어는 좀 불가할 것 같고요. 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패턴 확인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패턴 설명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장비는 카이토, 세리아드, 큐이, 밑에 딜량 보시면 그렇게 많이 세팅된 캐릭은 아닙니다. 한 6만 정도 차이 나죠. 한번 가볼게요. 처음에 살짝 붙여주고 카이토랑 뒤에 세리아드 큐이를 살짝 비스듬히 큐이랑 세리아드를 붙여놓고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되게끔 해서 카이토 컨트롤 할게요. 처음 패턴은 보통 돌진이나 아니면 레이저를 쏘는데 가끔 보통 돌진을 합니다. 돌진입니다. 약간 굵죠. 돌진하고 동그라미 강력기, 센터 들어가면 레이저 쏠 겁니다. 자, 센터 점프 뛰었고요. 레이저는 가장 먼 캐릭 같아요. 팔로우 당겨서 레이저 범위 바깥에서 팔로우 풀고 딜. 역시 큐이랑 약간 비스듬히 V자. 자, 돌진 패턴 좀 아플 것 같아서 옆으로 살짝 피해서 옆구리 드릴게요. 또 점프해서 센터 브레이크 터졌어요. 자, 센터 들어갈 거고요. 자, 강력기 변신하는 거예요. 다음 센터 한번 점프 다시 할 겁니다. 점프 다시 뛰고 레이저. 자, 다 당겨서 큐이가 죽었네요. 화상 입었나? 이건 계속 해볼게요. 패턴 보는 거니까. 점프, 전체 강력기. 또 센터 들어가는 거. 센터 들어가면 레이저 쏘신다고 보면 돼요. 센터 레이저 옆으로 당겨서 안 맞는 곳에서 발로 풀고 또 브레이크, 2브레이크, 2브레이크 다음에 전체 바닥 주먹 찍는 게 있어요. 봐볼게요. 이거 전에 잡아야지만 S랭크가 아마 뜰 겁니다. 자, 변신 또 했고요. 자, 이거 주먹 찍으려고 할 때 카이토 직업 스킬 얼음 되고 무적 뜨죠. 이거 전에 잡으셔야지 S 뜹니다. 자, 레이저예요. 팔로우 당겨서 레이저 바깥에서 팔로우 풀고. 자, 이런 식으로 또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센터 가면 레이저 피하거나 돌진 피하거나, 그 다음에 센터 가면 또 돌진이고요. 약간 굵죠. 전체 강력기. 그냥 뭐 뜬금없이 중간에 점프하면 전체 강력기. 센터 가면 레이저 쏘기 또는 돌진. 센터 들어가죠. 레이저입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패턴이 되는데, 이거는 클리어가 좀 불가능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패턴 보는 걸로 할게요. 다들 화이팅.